중동 지역의 지정학적 리스크가 고조되면서 주식시장의 변동성이 극심해진 가운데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투자 전략과 관련한 의견이 엇갈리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주식시장의 변동성이 커져 비중을 확대할 기회라는 낙관론이 있는 반면 또 다른 편에서는 당분간 주가 방향이 모호할 것으로 예상되니 적극적 대응을 미루라고 하고 있습니다. 최근 주식시장의 변동성을 키우는 요인은 중동 지역의 불안한 정세인데 이스라엘과 하마스 전쟁이 지속되면서 확전에 대한 우려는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제이크 설리번 미 국가안보보좌관은 지난 십오일 미 씨비에스와의 인터뷰에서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이 이란의 개입 등에 의한 확전 가능성을 언급했습니다. 국제유가 또한 이를 즉각 반영해 배럴당 팔십칠 점 육구 달러까지 오른 상황으로 증권가의 일각에서는 유가의 반등을 주식시장의 가장 큰 부담 요인으로 꼽고 있습니다. 김대준 한국투자증권연구원은 중동이 원유 공급을 제한할 경우 고물가로 성장세가 둔화된 글로벌 증시는 다시금 타격을 받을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최근 주식시장의 주요 걸림돌로 작용했던 요인 중 하나로 미국의 장기 국채 수익률의 급등세를 꼽을 수 있습니다. 최근에는 중동 분쟁 리스크가 고조되면서 안전자산에 대한 선호도가 높아지고 이것이 국채 가격 상승 및 국채 수익률 하락을 이끌면서 주식시장에는 우호적인 영향을 미친 바 있습니다. 다만 유가가 지속적으로 상승할 경우 고물가 부담이 재차 커지면서 금리 또한 다시 윗방향으로 움직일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는 것이 증권가의 설명입니다. 반면 또 다른 일각에서는 오히려 지금이 비중을 확대할 적기라는 낙관론도 펼치고 있습니다. 유가 반등은 불가피하겠지만 우려할 정도의 강한 상승 압력 확대나 원유 파동 국면을 예상하기는 쉽지 않기에 조정 시 비중 확대 전략이 유효할 수 있다는 주장입니다. 위경민 대신증권연구원은 유가 상승, 물가 불안 긴축 우려, 채권금리 상승 압력 확대라는 악순환의 고리가 재개될 가능성은 낮다며 원유 파동 및 강한 상승 압력 확대는 쉽지 않다고 분석했습니다. 큰 흐름에 있어 지정학적 리스크, 유가 및 채권, 달러 변동성이 금융시장에 미치는 충격과 피해는 정점을 통과했다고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에 따라 추가적인 투자 심리 위축, 유가 반등 시도 등이 전개되더라도 현재 글로벌 주식시장과 코스피의 현재 레벨에서는 downside risk보다 upside potential이 더 크다고 강조했습니다. 확전 가능성이 크지 않은 가운데 연준의 스탠스가 투자자들을 놀라게 하지 않는다면 투자자들의 관심이 펀더멘털로 옮겨갈 것이라는 의견도 나왔습니다. 현재 중동 지역 분쟁과 관련해 각국의 정치 외교적 셈법은 상당히 복잡한데 복잡할수록 여러 국가가 동참하는 제오 차 중동 전쟁으로의 확전 가능성은 낮다는 것입니다.
김병현 엔에이치투자증권 연구원은 미 경제의 펀더멘털은 여전히 양호하고 삼 분기 기업 실적이 뒷받침된다면 양호한 펀더멘털에 대한 확신이 더욱 커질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또한 코스피는 상승폭이 더 컸던 에스앤피 오백 대비 추가적 상승에 있어 유리하다며 주도 세력은 상승 초기에는 낙폭 과대주, 이후에는 관련 대형주일 가능성이 높다고 말했습니다. 오피니언 뉴스 김지은 기자입니다.